네, 오늘은 양평 양서면 대심리에 나와 있고요. 대심리 남한강이 조망되는 동네에 나와 있습니다. 강변이다 보니까 땅값도 비싼 아주 양평에서 인기 많은 지역이고요. 그 지역에서 지금 보시는 주택, 굉장히 고급스럽고 거의 뭐 리조트 같은 느낌의 아주 고급 주택 안내해 드리러 나왔습니다. 바로 설명부터 드리자면요. 토지 160평, 건물은 41평이고 3층 서비스 면적 한 16평 정도 합치면 56평 이상 사용하고 계십니다. 동향이고요. 철콘에 아주 튼튼하게 지었습니다. 이따 보여드리겠지만 벽 두께가 어마어마합니다. 단열 굉장히 신경 써서 직접 소유주분이 건축 사무소를 운영하고 계셔서 건축사이시기 때문에 실거주 목적으로 지으셨고요. 자녀분께 드리려고 했는데 자녀분이 해외로 나가시는 바람에 어쩔 수 없이 내놓게 되셨습니다. 그만큼 굉장히 튼튼하게 지었고요. 여기 위치가 국수역 1.5km 아주 가깝고 6번 국도도 2분 거리 아주 가까운 곳에 위치해 있는 주택입니다. 게다가 여기 초중고도 근처에 있어서 어린 자녀를 두신 분도 아주 실거주 하시기에 굉장히 적합한 주택이 아닐까 싶습니다. 자, 이 주택 한 바퀴 돌아보면요. 이 앞에 대문, 전동 대문 열고 앞에 주차도 하실 수 있고요. 굉장히 또 이점이 뭐냐면은 이 주택 3면이 다 국유지입니다. 환경청에서 이렇게 난개발을 방지하기 위해서 매입을 해서 이렇게 집을 지을 수 없게끔 이렇게 관리하신다고 합니다. 그러면 굉장히 저희한테는 이점이죠. 바로 이쪽 다 저희 집 둘레로는 다 국유지이기 때문에 집 근처에 집을 지을 수가 없습니다. 굉장히 좋은 환경입니다. 자, 요렇게가 우리 저희 집 마당이고요. 여기 주차 공간 한 대, 큰 차 한 대 주차하실 수 있고, 요 앞쪽 도로 보시면 저 흰색 차 쪽 도로가 이제 우리 집만 쓰는 도로입니다. 막다른 길이고요. 아주 프라이빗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집 뒤편을 먼저 보여드리면요. 여기 큐빅 블럭 석재를 이렇게 이쁘게 쌓아 두셨고요. 뒤쪽에 야외 수전 있고, 지하수 간적 있고요. 요 태양광 인버터 보시면은 굉장히 용량이 큰 걸 설치하셨습니다. 무려 8kW짜리를 설치하셔가지고 전기세 걱정 전혀 없을 정도로 쓰고 계십니다. 이 보시는 거는 기름 보일러실이고요. 이렇게 따로 별도로 기름 냄새 안 나도록 외부로 이렇게 빼 두셨습니다. 굉장히 잘해 주셨고요.
집 뒤편 이렇게 철제 펜스 아래에 벽돌 마감을 하셔서 잡초 안 나게끔 잘 관리 편하게 해 두셨습니다. 이 보시는 문은 다용도실로 바로 갈 수 있는 문이고요. 살짝 보여드릴까요? 아이고, 잠가놨네요. 네, 이따 내부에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 LPG 가스 레인지용 통, 세 통이 있는데요. 요거는 보조 주방, 이따 보여드리겠지만 보조 주방에서 사용하는 가스레인지 통입니다. 자, 이쪽 공간 텃밭으로 사용하실 수 있는 공간이고요. 아까 보신 문 잠겨 있었지만 내부로 들어가면은 다용도실로 바로 연결되는 아주 동선 편리한 곳에 텃밭을 가꾸실 수 있고요. 자, 아까 정원 쪽을 뭐 안 보여드렸네요. 이렇게 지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 멀리 맞은편 산, 여기서는 좀 조망이 안 되지만 저 바로 앞에가 남한강입니다. 이따가 저기 3층 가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겨울에는 굉장히 잘 보인다고 하고요. 지금은 나무 때문에 약간 간섭이 있습니다. 예. 자, 이렇게 우리 집 정원, 반듯한 정원 가꾸기 나름인데, 여기 뭐 화단을 하셔도 좋고, 여기다가 뭐 테라스, 파라솔, 죄송합니다. 파라솔을 여기 설치하셔서 이렇게 프라이빗한 곳에서 우리 가족끼리 오손도손 전원 생활을 즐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외부는 이 정도로 하고, 바로 앞에 목재 데크 합성목으로 아주 잘 시공이 되어 있고요. 자, 그러면 바로 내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실 공간이고요. 네, 왼쪽 편에 신발장 3칸, 띄움 시공 아주 잘, 잘 되어 있습니다. 역시 전문가분이 지으셔서 실거주용으로 지으셔서 굉장히 자재도 좋은 거 쓰셨다고 합니다. 자, 1층 굉장히 독특합니다. 들어오자마자 여기 주방, 아일랜드 식탁과 주방, 그리고 이쪽으로는 냉장고, 대형 냉장고 자리 2칸 또 따로 두실 수 있는 이런 주방 모습입니다. 자, 굉장히 특이하죠. 들어오자마자 가운데에 주방이 있는 동선이 주방을 중심으로 양쪽에 방이 있는 그런 구조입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다용도실 가는 문에 이렇게 보조 주방까지, 여기서 이제 냄새나는 요리들, 생선이나 이런 거는 여기서 조리하시면 되겠고요. 계단 밑에 여기 세탁기 자리 따로 마련해 두셨습니다. 자, 이렇게 주방 모습 보여드렸고요. 자, 주방 뒤쪽으로 또 공간이 있습니다. 이 공간은 방으로 사용하실 수도 있는데, 그 전에 여기 소유주분께서는 여기를 피아노 연주하는 그 음악실 공간으로 사용하셨다고 합니다. 그랜드 피아노도 두셨다고 하는데 지금은 빼셨고요. 여기 뭐 근처에 집이 없다 보니까 뭐 소리를 엄청 크게 하셔도 뭐 다른 집에 피해가 안 가는 그런 위치입니다. 자, 여기 야외 정원을 보면서 이렇게 연주도 하시고요. 굉장히 전원 생활을 잘 즐기시다가 이사를 가셔가지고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내놓으셨습니다.
자, 이제 전실과 주방을 지나면 1층, 여기가 어떻게 보면 이제 거실 공간인데 대장상으로는 방으로 나와 있지만 여기 현재 거실입니다. 그리고 좀 전에 보여드렸던 공간을 방으로 이렇게 문을 달아서 방으로 필요하다면 해주신다고 하니까, 예, 참고해 주시고요. 자, 벽 두께 보여드리겠습니다. 벽 두께. 야, 이거 뭐 30cm 이상인데 보이시나요? 아우, 벽 두께가 어마어마합니다. 실제로 와서 보시면은 제가 어떻게 보여드려야 될지 모르겠는데 이쪽을 보여드려야겠는데, 벽 두께가, 야, 보이시나요? 야, 이거 한 뼘 하고도 거의 두 뼘 가까이 되는 벽 두께입니다. 굉장합니다. 30, 거의 한 40cm 이상 되는 벽 두께입니다. 각 공간마다 천정 시스템 에어컨 있고, 이게 햇빛을 좀 받아서 약간 색이 바랜 점은 조금 아쉽긴 하지만 뭐 어쩔 수 없죠. 자, 1층 욕실입니다. 좀 아담한 편입니다. 그래도 욕실과 이렇게 세면대 있고요. 자, 1층 공간 보셨고요. 이제 2층 공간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계단 가기 전에 여기 야외 창 있고요. 자, 계단도 멀바우로 아주 튼튼하게 시공이 되어 있고, 경사는 약간 있는 편이지만 이렇게 공간 활용을 위해서 경사를 좀 두셨습니다. 자, 2층 올라오면 이렇게 복도를 지나면 1층과 비슷한 구조입니다. 계단 옆으로 우측으로 이렇게 방이 하나 나오고요. 여기 이제 장롱을 하나 두셨는데 뭐 요청하시면 치워 드릴 거고요. 예, 2층 첫 번째 방입니다. 방 안쪽으로 모든 방에 이렇게 앞에 테라스 공간이 있습니다. 테라스 공간 이렇게 저 멀리 남한강, 여기서 육안으로는 살짝 보이거든요. 근데 아마 화면은 잘 보이지 않을 겁니다. 현장 오면은 살짝 살짝씩 보입니다. 겨울에는 아주 잘 보이고요. 자, 2층 첫 번째 방 보셨고, 그리고 여기 방 가기 전에 계단 및 창고 공간, 약간 아담하게 창고 공간, 어이구, 네. 아담한 공간이 있습니다. 자, 2층 공용 욕실이고요. 1층 욕실보다는 더 크죠. 네. 다행히 1층 공용 욕실보다는 크고요. 저 안에 뭐 욕조 필요하시면 욕조 설치하실 수 있고요. 여기도 이제 아주 인테리어 깔끔하게 해 놓으셨습니다. 2층 두 번째 방입니다. 네, 아까 좀 전에 방보다는 좀 더 큽니다. 어떻게 보면 여기가 제 메인 안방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통창으로 또 이쪽도 정원 쪽으로 강변 쪽으로 창을 두셨고, 여기에는 좀 테라스가 조금 비스듬하게 아담하게 있는데 뭐 충분히 여기 서서 야외 즐겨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쪽 방은 안방이다 보니까 여기 파우더룸과 우측으로 팬트리 드레스 공간, 드레스룸 아주 길게 멋있게 신발 수납하는 곳인가요? 네, 와, 굉장히 멋있는 가구를 갖다 두셨고요. 여기는 이제 욕실.
화장실이고요. 세면대, 변기 하나 있고요. 여기서 그냥 용변만 보고 건식으로 여기서 이제 세면을 할 수 있는 곳입니다. 2층 여기까지고 마지막으로 3층 올라가 보겠습니다. 3층 갈 때도 이렇게 2층 복도로 해서 나와서 계단 역시나 멀바로 아주 튼튼하게 시공이 되어 있고요. 마찬가지로 여기도 조금 경사가 있지만 천천히 올라가시면 됩니다. 3층 다락 공간이고 서비스 면적입니다. 여기가 한 16평 아주 넓습니다. 비스듬한 천정이라서 서비스 면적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여기는 아마 창고로 쓰셔도 되고, 필요하신 경우에 여기는 뭐 그냥 게스트 룸으로 쓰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올라오시면은 이쪽에 또 여기도 짐 보관할 수 있는, 아주 여기는 좀 층고가 낮아서 좀 허리를 숙여서 들어가야 되고요. 안쪽까지 이렇게 공간이 나옵니다. 자, 이제 마지막, 정말 마지막으로 여기도 보관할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여기가 3층 마지막 방입니다. 네, 여기도 굉장히 특이하게 안쪽에 또 공간이 있고요. 여기도 이제 천정에 이렇게 여기는 벽걸이 에어컨을 두셨습니다. 자, 이제 내부도 나가보겠습니다. 어우, 지금 약간 저녁이 올 때쯤 좀 늦은 시간이라 약간 해가 뉘어뉘어 질 때쯤인데 감안해서 봐주시고요. 영상에서는 잘 안 보이겠지만 제가 확대를 해볼까요? 확대를 하면은 조금 보이실 수도 있습니다. 네, 저 집 뒤편으로 이렇게 방이 살짝 보이고요. 겨울철에는 아주 잘 보인다고 하니까 감안해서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쵸? 이 정도로 집 소개 마치고요. 상세 정보 보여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대심리 들어올 때도 6번 국도에서 바로 들어올 수도 있고, 서울 잠실까지 4시, 40분, 뭐 넉넉히 50분 정도 소요되는 아주 서울과도 가까운 동네입니다. 굉장히 고급 주택들이 많은 마을이고요. 서두에 말씀드렸다시피 초중고도 근처에 있어서 어린 자녀를 둔 분들께도 아주 매력적인 주택이지 않나 싶습니다. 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